여보세요?
예, 수준 씨 되십니까?
네네.
저, 저 배석이라고 합니다. 무신입니다. 무신.
여보세요?
예, 저 무신이라고 합니다. 배석이요.
예. 어쩐 일로 일요일 아침부터 전화를 해주시고.
아니, 아니, 전화, 전화하시라고 해서 전화 드렸는데. 제가 전화번호를 몰라가지고, 아, 방송에서 시대방에서 하셨잖아요.
제가 전화를 달라고 그랬다고요? 아, 아, 예, 예.
예. 아니, 마, 무슨 말씀을 그렇게, 제가 무슨 자- 잘못한 거 있던가요? 선생님한테?
아니, 저는 저에 대해서 거론을 한 것이 아니고, 저희 집사람한 학교에 이제 메일로 진- 그 진정을 하셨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예.
그 건에 대해서는 집사람이 뭐 적절히 조치를 하겠다고 하니까,
아, 적절히 하시는 건 저는 달게 바뀌었는데, 먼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자, 저한테 고소장 쓰셨잖아요.
그렇죠.
왜 쓰셨어요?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실 건 아니고.
아니, 왜 저한테 물어본 게 아니라 대행을 하셨잖아, 대행을.
아니, 시대방하고 제가 대행을 했다고요?
아, 대행이죠. 써줬으니까. 대신 써줘. 대서, 대서, 대서 하셨죠.
그건 억지고, 예.
예? 대서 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 물어봅시다. 그거에 대해서. 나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예요. 아, 답변을 한번 해주셔봐봐.
그건 제가 지금 뭐 당장 답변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아, 왜 답변을, 아, 주- 그, 체크를 쓰셨잖아.
예.
아?
그러면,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예.
누가 봐도 그 동영상 건은 사실이 아닌데 그걸 자꾸 왜 우기십니까?
여보세요. 그 책임 지실 거예요? 그 책임 지실 거예요?
예?
지금 말씀하신 거?
아니, 내가 내 견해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견해인데, 일방적으로 동영상건 부분이 하나 모욕도 넣으셨잖아.
예.
완산경찰서에 뭐,
당연히 그것도 안산경찰서요?
전주 완산경찰서에서 넣었잖아요.
모욕건이요?
예.
제가 무신이라는 분을 모욕으로 안산에다 넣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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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박규정이하고 같이?
예, 예, 예.
당연히 박규정이가 방송에서, 박규정이 건 아시겠지만 모욕으로 기소 의견 송치가 됐죠.
아, 제 건 어떻게 되셨어요?
근데 그 건에 대해서, 그 건은 뭐 불송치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단순 가담이라고 해서.
아,
채팅글로 비방을 하신 건 사실이잖아요.
채팅글로 비방한 겁니까, 그게? 쌍놈 인원권에 대해서 이, 사, 칠월 이십구일 날 송희준 씨하고 시대방하고 통화하셨죠?
제가 뭐 칠월 십구일 날이요?
칠월 십이일 날이요. 작년.
작년 건 기억이 나질 않죠. 방송 중에 제가 통화를 했다고요?
아니, 먼저 거기 방송에, 그 방송에 그 개입을 하셨잖아.
음.
왜 쌍놈 이놈 통화를 하셨잖아요.
제가 무슨 방송에 개입을 합니까?
두 분이서.
아니, 시대방이, 시대방이 전화가 와서 통화를 한 거는 있을 수 있겠으나 그 사람이 방송 중이었던 거 아닌 거는 모르겠고, 근데 그게 어떻게 방송에 개입한 겁니까?
이놈의 그 내용이 녹화가 돼 있어요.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그날. 그날, 아니, 그날 전화를 하셔서, 아니, 이놈 저놈의, 이놈, 아, 이놈 저놈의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놈 저놈 쌍놈하고 이놈하고 싸움을 하고 있는 방송인데, 저는 속기를, 아니, 제 말 들어보세요.
말씀을 가려서 하셔야죠. 그 방송을 내가 어떻게 알아요? 예.
저는 속기를 제출을 했잖아요. 속기를 공개를 했잖아요. 녹취를,
내용은 좀 모르죠.
그럼 모르시면 그날 거기서 그 방송에 쌍놈 이놈 개입하는데 거기서 이래라 저래라 참견을 하셨다 이 말이에요. 저는.
저는 이래라 저래라 참견한 적이 없죠. 그 제가 참견했다는 증거가 있으세요?
예, 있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던데요?
이놈에 대해서 저쪽에서 이놈을 하니까 이쪽 이쪽 이렇게 대응하라고 하신 적 있어요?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요.
예, 있어요. 제가 녹취 다 있어요.
아, 그러면 녹취를 저한테 카톡으로 좀 보내줘 보세요.
아니, 그 저는 못 보내드리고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시고, 자, 그러시면 아, 이따 그거 경찰서에서 확인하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제가 사모님을 뭐라고, 제가 사모님을 모욕한 적은 없습니다.
제가 경찰서에서 그걸 왜 확인을 합니까?
저도 뭐 보냈죠.
메일 보내셨죠? 그거 지금 집사람 감사를 받았고 소명서 제출을 했는데 집사람은 그걸로 아, 또 넣으세요.
예, 또 넣을 거예요. 또. 또 넣을 거예요. 예, 예, 그러시고,
얼마든지 얼마든지 주시고, 그리고 고소는 집사람이 했다고 하네요.
예.
예, 이렇게 하고 계세요.
아, 예, 받을게요.
예.
받을게니까 우리 그거에 대해서는 한나도 저는 이왕 저는 이판 사판이기 때문에, 자, 이 조용한 삶을 사는데 퐁당퐁당 돌을 던지신 분이 송인 씨예요. 예, 얘들, 얘들 싸움판에, 예, 말씀하세요.
조용한 삶을 사신다고요? 온, 그러면 한 가지 물어봅시다. 온 방을 다니면서 왜 나를 비방을 합니까?
제가 언제 비방했어요? 먼저 하셨잖아요. 제가 처음에 작년부터 했어요?
내가 언제 무신이라는 사람을 비방을 했습니까?
작년부터 제가 했어요?
아니, 내가 무신이라는 사람을 비방했다는 증거,
아니, 제가 무신이란 사람, 저 송진 씨, 송자도 고구마 씨도 저는 몰랐어요.
나도 몰라요, 본인을.
그냥 몰랐는데 언제 그랬냐?
아니, 근데 내가 먼저 비방을 했다며요.
이 고소장을 쓰고 알고 누가 비방을 해요?
지금 나한테 그랬잖아요. 먼저 비방하지 않았냐. 제가 언제 비방을 했습니까?
아니, 먼저 하셨잖아요. 먼저.
그러니까 먼저 내가 뭘 했어요?
칠월, 작년 칠월 십이일 날 하셨다고요. 그거 내가 보내드릴게.
비방을?
예, 예, 보내드릴게.
비방을?
비방을 한 게 아니라 시대방하고 통화를 하셔서 방송 끝나기 전에, 저녁 방송 끝나기 전에 한 이십 분 전에 통화를 하셨어요.
예, 예.
두 분이서 시대방하고.
제가 전화를 했나요?
예, 통화를 하셨어. 두 분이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전화를 했냐고요.
먼저 누가 했는지는 모르는데 통화를 한 녹화분이 저한테 그 방송분 녹화분이 있어요.
그게 방송에서 송출이 됐어요?
예, 통실이 됐죠.
아, 음성이?
예.
그러면 시대방이 공개를 했네요.
공개를 한 게 아니라 통화, 그게 마이크를 끄고 했어야 되는데 그 친구가 그때 당시에는 이 방송이 서툴었는데 어쩌는지 모르게 그 음성이 다 나왔어요.
스피커폰으로? 예. 음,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지시를 했다? 이래라 저래라?
하셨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 모욕에 대해서 한번 물어봅시다.
어이가 없네요. 예.
쌍놈이 언제냐? 내가 쌍놈 그때 둘이 그날 티각티각 할 때거든요. 칠월 십일일 날 작년.
저는 그 내용을 몰라요.
안게 모르신데 금방 <laughs> 그러셨잖아요. 모욕을 하고 비방을 그, 아, 그러니까 빠다방에서 제가 비방을 했다며요.
아니, 그러니까 그 빠다 티비의 방, 빠다 티비의 방송을 보면 용홍주 씨가 나한테 영상을 보내, 아니, 채팅글로 나왔어요.
비방한 적이 없습니다. 그 채팅글 그걸로 고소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고소했는데 왜 혐의 없으면 무혐의 범죄 인정 안 되면 떨어졌어요.
단, 수사결과 통지서 보셨죠?
아, 벌 다 봤죠?
다, 단순 가담이래잖아요.
아, 단순 가담이 아니잖아요.
단순 가담이니까 비방을 한 것은 사실이나, 아이, 공동정범으로 고소를 했잖아요.
조서를 따로따로 받았는데. 아, 이제 알았으니까요.
자, 보세요.
자, 전화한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우기시면 안 되고,
저한테. 저한테 전화한 이유가 뭐예요? 방송에서.
우리 집사람을 건들지 말고 나한테 불만이 있으면 나한테 하라고 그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쇼? 아니, 끊읍시다.
당신은 내 집사람 안 건드렸어?
당신하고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조동이 한번 고소한 거 한번 도와줬고, 그 다음에 그 제이티비 있죠.
네,
제이티비 벌금 맞은 거.
예, 예,
그것도 이제 일단은 내가 요 말씀 드리고 또 다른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그거 한번 고소장 도와줬고, 그게 제일 처음 도와준 거예요.
예,
제이티비 고소할 때. 그 다음에 어, 조동이 고소할 때.
네, 네,
그리고 왜 그 불알 사건 있잖아요.
예, 네, 네.
그걸로 딱 세 번뿐이 없어요. 고소장을 작성해 준 게.
아, 모욕으로 그 전주 안산경찰서에 있던 거 있잖아요. 안산경찰서에 모욕으로 든 거 있잖아요.
조동이 한번 고소한 거 한번 도와줬고, 그 다음에 그 제이티비 있죠.
네,
제이티비 벌금 맞은 거.
예, 예,
그것도 이제 일단은 내가 요 말씀 드리고 또 다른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그거 한번 고소장 도와줬고, 그게 제일 처음 도와준 거예요.
예,
제이티비 고소할 때. 그 다음에 어, 조동이 고소할 때.
네,
그리고 왜 그 불알 사건 있잖아요.
예, 네, 네.
그걸로 딱 세 번뿐이 없어요. 고소장을 작성해 준 게.
아, 모욕으로 그 전주 안산경찰서에 있던 거 있잖아요. 안산경찰서에 모욕으로 든 거 있잖아요. 예, 전과가 있으시잖아요. 남을 먼저 고소를 쓰신 게 시인을 하셨고, 왜 남을, 아, 그 전과 말고, 그 고소를 쓴 전력이 있잖아.
저 전과 없는데요. 아, 과거에 전력이 있다?
예, 예.
예.
있잖아. 인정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예, 맞아요.
고소장 쓴 거 맞으니까. 예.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셔가지고 남을, 지금 나, 저한테 옛날에 그, 첫 통화하실 때 뭐라고 그랬어요? 남한테 왜 나쁜 짓 거리냐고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그때는 우리 집사람한테 그러니까 제가 집사람 때문에 격, 그 좀 감정이 격해졌던 거지 배성우 씨 개인적으로 싫었던 건 아니고 내가 본 적도 없는데 사람을 왜 싫어합니까?
그때 당시 그랬잖아요. 남의 가정을 괴롭히냐고.
그 하나는, 하나는 그 기뢰 범위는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됐고요.
저도 가정을 갖고 있어요. 예,
검찰 처분이 나오면은 저도 이제 고소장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제 선생님 건 고소건에 대해서는 제가 집사람 데리고 목포경찰서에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예,
오더니 그 좀 같이 오셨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어차피 같이 갈 거다. 내가 운전해서 갔는데 그때 얘기가 뭐냐면 수사관이
예,
이게 배성욱 씨 같은 게 자기들이 그 공람 신청해갖고 기뢰범위 사건도 봤대요.
예,
근데 기뢰범위는 범죄가 인정이 되는데 배성욱 씨 같은 경우는 처음에 딱 앉으니까 그러더라고요. 저 사모님 잠깐 저 복도에 나가 계세요 하더니 나한테 얘기가 법리를 아시니까 제가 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러면서 하는 얘기가 배성욱 씨는
예,
감사실에 메일만 보낸 것뿐인데 감사실이라는 특성상 비밀 유지가 원칙이잖아요.
예.
그 때문에 이거는 공연성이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시원하게 얘기했어요.
예.
나도 모르질 않지 않느냐. 근데 마누라가 난리를 치는데 무고는 안 되는 걸 알지만 배성욱 씨는 고소할 마음이 없었는데 내가 집사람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은 부부싸움밖에 더 나겠느냐. 그래서 진술을 편하게 좀 시급스럽게만 하고 그리고 원한 대로 그냥 불송치 결정해 주세요. 그러고 왔다니까.
에이, 그 말씀은 틀리네. 내가 조사를 얼마나 빡세게 받은지 아세요?
아니 나란 그러니까 조사를 수사관이 어떻게 했는지는 그건 수사관 자인데 집사람 나가 있으라 그러고 나랑 그렇게 얘기를 했다니까. 왜냐면은 법리상 내가 내가 봐도 법, 내가 집사람한테 그랬어. 기래범이는 집사람 친한 교수들 관계 있는 교수들한테 개인적으로 교수연구실 전화하고 해가지고 다 떠버렸으니까 얘는 범죄가 인정이 되는데 배성욱이라는 사람은 법무감사실로 전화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메일을 보냈지 않느냐. 그러니까 집사람 얘기는 메일 내용이 허위 아니냐. 내가 어? 십몇 년을 이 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부교수인데 집사람이 학과장이에요. 치위생학과 학과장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자존심,
거기에 내 선배도 있어요. 그, 그, 내, 그 학교에 내 선배도 근무하고 계시요.
음, 그러니까 집사람 물어보면 잘 아시겠네.
잘 아시더라고.
예. 근데
뭔 일 있으면 이야기하려고 하지 마라 그랬지.
예, 이 사람이 이렇게 자기를 허위사실 내가 법무감사팀장서부터 직원들한테 명예를 훼손당했으니까 고소를 해야, 그러니까 집사람 법을 몰라요. 근데 내가 비밀 유지의 의무가 있는 게 감사팀인데 공연성이 인정 안 된다. 그러니까 집사람은 공연성이 뭔지도 몰라.
그런데 좀 관여하지 마세요. 관여하셔가지고 괜히 저하고 사람이 일면식도 말씀대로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 서로 아프고 그러잖아요.
<laughs>
저도 가정을 가지고 있고 우리 집사람이 돈 이십 그 몇만 원 한 거를 봤대요.
그러니까 나는, 나는 그 내용을 몰라요.
영상을. 이게 제 말씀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예, 그런 발언을 용홍주 씨가 한 것도 모르고, 왜냐하면 나는 용홍주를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부터 알았는데, 예.
우리 집사람이 그거를 우리 집사람이 아, 제 말씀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알아보세요. 그래가지고 그 영상을 이제 그때 당시에 왜 우리 집사람이 그렇게 보게 됐냐면 내가 집에서 혼자 이 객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예. 사모님이 용홍주 씨 방송을 보신 거예요?
그때 봤죠. 그래 울면서 돈 없으면 나한테 이야기하지 그랬냐고.
<coughs>
그리고 요구한 거 이런 걸 다 봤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오백만 원 줬어요. 변호사 사가지고 작살 내버려라고. 우리 말로 막말로. 저런 싸가지고 그렇게 잘해줬는데 응?
음, 음.
오라버니 오라버니 하고 형님 형님 할 때는 언제고 어? 사람을 저렇게 뭐 객지 나가 혼자 지금부터 그냥 혼자 객지가 있으니까 오라버지 밥 잘 챙겨 먹으세요. 혼자 있는 사람을 저렇게 매몰차게 할 수가 있냐고. 서운한 게 있으면 전화를 해서 이만저만해서 오라버니 이런 게 서운해요. 말 한 자리 하면 될 것을 방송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그거를 이야기를 송출을 해갖고 한 사람을 병신을 만들려고 그러냐고.
예.
지금도 우리 집사람 엊그제도 나 생일날 왔다 갔지만은 우리 집사람 하신 마, 하는 말씀이 응? 어찌고 되냐고 해서 잘, 잘하고 있다고. 당신 이거 처리 못하면 내 아픔까지 당신은 다 쓸어버린 거라고 이야기한다는 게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사실관계는 잘, <clears throat> 그러니까 김홍주 씨가 어떻게 <clears throat> 그런 내용을 했는지를 본 적이 없으니까 내용은 모르지만은 사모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면은 굉장히 충격이 있으셨겠네.
예, 용홍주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 용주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음.
예? 한번 물어보세요.
<clears throat> 사실관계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예,
이런 일이 있었냐.
예.
내가 배성욱 씨랑 통화를 했다.